아, 그러니까 십육 해케가
똑 부러뜨리면 부러져요.
예.
그, 그, 맞, 맞는 얘기네.
어떻게 해서 그렇게.
아니, 또 부러진다니까.
아, 부러진, 어떻게 부러져요, 어디가?
아니, 아, 만져봐. 부러질 것 같아.
아, 그러네요.
어?
구멍, 구멍이 비었네.
이거를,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거를 이렇게 그냥 부러집니다. 힘없이.
근데 끊어지진 않네.
네, 이렇게.
저거 먹으면 그냥 완전 토사 박난해가지고 완전히 그냥 속이 나가 똥물까지 다 나오고.
아. 근데 사장님은 그걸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예, 나도 먹어봤거든요.
원장님, 이거 한번 드세요. 큰일 나요. 농담입니다.
가면.
드시면 바로 톡 쏩니다. 그냥. 바로 입속에서.
어, 드셨어요?
괜찮은데?
씹으면.
<laughs>
<laughs>
아이고.
맛있게 드시.
이게 입속에 넣어서 톡 씹으면 바로 쏘아버립니다.
교수님 하나 입에다 털어 넣으시지요. <laughs>
나 이거 먹었다가 잘못되면 어떡해.
아, 드시면 안 돼요.
아니, 드시 마요. 예. 드시 마요. 드시 마요.
안 드셨어요, 지금.
나 안 먹었어요.
아, 드시면 안 된다니까.
아, 밑에가. 오죽하면 내가 인삼인 줄 알고 먹었어요, 이거. 먹, 먹고 싶어 먹은 게 아니고, 산에서 웬 인삼이.
아, 인삼인 줄 알고 드셨.
갑자기 속 빠질 거예요.
아, 보이네.
아, 부러져 버려.
보이네, 보이네.
그래요?
아니, 아니, 이게, 이건 잘못됐는데, 여기까지 없어요. 실제로 몸통 하나예요.
야, 야, 이건 오래된 것은 묻어온 거예요, 이거.
예, 그래갖고 이렇게 여기 지금 부러졌는데, 이렇게 살아납니다. 이렇게.
그냥
이건 가져가서 내가,
저 인삼이야, 이게.
인삼이라고 하지, 뭐, 저건 그 오래된 거네. 아이고, 나 인삼인 줄 알았다니까.
예.
얘 오죽하면.
이건 내가 가져가야 되겠는데, 오늘?
가져와.
가져가서 이거를 내가 한번 써봐야 되겠는데?
이거는 이제 오래돼 갖고 그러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벌, 벌어지잖아요.
이건 오래된 거네.
갈라진다고요?
예, 이것도 이렇게 갈라진 거고.
그러네.
예.
<laughs>
그러네.
오늘 좋은 본초 선생님. 완전히.
오래된 거, 여기 구딩이가, 오래 구딩이가 맞는 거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자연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